어느 구독자분 이야기인데 어느 점집을 갔대요.
응. 응.
그분이 이제 점집에서 너 낙태했지? 이런 거야.
응.
갖고 그분이 어머 맞아요 이렇게 된 거죠.
응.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넌 태아령에 휘감겨 있어 이랬대.
응. 큰일 났네.
그럼 낙태를 하면 무조건 태아령이 붙는 건지.
응. 아, 내가 처음부터 무당은 아니고 도공부하다가 이렇게 <laughs> 무당으로 왔는데, 자, 영이라고 하는 건 기억이 있어야 돼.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동자 선녀들은 사실상 조금 나이가 많은 동자 선녀들이 있어요. 어, 뭐 서너 살, 다섯 살. 근데 걔네들은 그나마도 기억이 있고 조금 어, 감정이 있을 나이야. 그런데 그 외에 어, 또 뭐라 그러냐면 더 어린 그 신들을 태주령이라고 하거든요. 태주령. 태주령인데 어, 혼, 뭐 좋고 싫고 나쁨 이런 거 없어요. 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봐. 뱃속의 아기야. 뱃속의 아기인데 특히나 삼 개월 이후에 뭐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이래가지고 낙태를 하시는 건 아니에요. 보통은 삼 개월 이전에 많이들 하시죠. 근데 삼 개월 이전에는 우선은 그 수정란이고 또 삼 개월이 지나가면서 사람의 이 형상이 만들어지고 심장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지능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감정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영혼이다, 영이라는 말을 쓰고 혼이라는 말을 쓰려면 감정이 있어야 돼요. 한이 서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이 왜 서려? 생각이 있어야 서려. 이 생각이 감정까지 있어야지 한이 서리는 거야. 근데 어떻게 세포가 한이 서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때에 따라서는 낙태를 경험을 하신 분이 빙의 증상이 있거나 또는 뭐 하는 일이 잘 안 된다거나 몸이 아프거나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낙태로 인한 것은 맞지만 낙태를 한 아이, 그 뱃속의 아이가 원한이 돼서 그렇게 그 괴롭히는 게 아니고요. 아니고 뭐냐면 기본적으로 우리 어, 사주팔자 좋은 분들이나 대체적으로 이렇게 낙태를 많이 하시고 그, 그거를 피해가지 못하는 분들을 보면 어, 남자궁이 불안하다든가 아니면은 신의 사주가 많아. 응, 그랬던 분이 어, 원치 않게 낙태를 한, 했는데 그 순간 만약에 마음의 충격이 컸어. 뭐 낙태뿐만 아니라 남자의 배신이라든가 아니면 경제적으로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이런 복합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귀문이 열리게 돼요. 귀문이 열리게 되면서 내가 낙태가 빌미가 되고 환경이 어지러운 시기에 신의 까물이 그 시기에 낙태를 하면서 귀문이 열려서 빙의가 될 수는 있는데 태주령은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 낙태를 하는 것이 삼신, 예를 들어 칠성의 공이 되게 있었던 집이라든가 삼신이 딱 마음 먹고 내려온 아이를 낙태를 했을 때는 삼신이 벌전을 내려요. 벌전을 내려서 몸이 아프다든가 하는 일이 안 된다든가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A가 됐던 B가 됐던 뱃속에 아이가 귀신이 돼서 나를 괴롭히고 따라다니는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절에서 뭐 태아 천도제 이거는 옛날에 그런 거 없었어. 근자 들어서 나와 강아지 천도제 나오듯이 이 희한해지고 있는 시국이에요.